CGN 투데이는 2주간 한국의 주요 문화 선교단체들을 만나 문화를 이용한 다양한 선교 방법을 소개하고 각 단체가 추구할 비전과 방향성을 들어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순서로 수상한 거리 백종범 대표를 만나봅니다. 보도에 임성근 기자입니다.
문화와 젊음의 거리 홍대에 위치한 한 공연장. 홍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공연장이지만 이곳은 여느 공연장과 다르게 매주 예배와 다양한 기독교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곳 스테이 라운지를 운영하는 백종범 대표는 홍대에서 문화사역을 하고 있는 목회자입니다. 또 세상에 기독교 문화를 꽃피우자는 가치를 가지고 사역하는 문화사역 네트워크 수상한 거리의 대표이기도 합니다.
공간 네트워크, 그리고 젊은이들의 예술가들 아니면 다양한 아티스트들, 이런 네트워크에 가까운 단체고요. 교회 안에서 아니라 교회 밖에서 그리스도 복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일까 이렇게 고민하고 거기에 대한 어떤 실험을 하는 곳. 이곳을 변화시키는 것이 어쩌면은 어떤 다음 세대, 미래, 그리고 한국 교회를 어떤 방향으로 해볼 것인가 고민할 수 있는 곳에서 문화운동을 하고 있죠.
백 대표는 직접 운영하고 있는 공연장 외에 인근 카페와 식당 등의 공간을 활용해 다양한 문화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1년에 두 번 열리는 수상한 페스티벌이 대표적입니다. 홍대거리 한편을 통째로 차지해 진행하는 수상한 페스티벌은 기독교 공연, 연극, 강연 등 30여 개의 무대가 진행돼 기독교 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CCM 가수 한부영, 김브라이언, 캘리그라퍼 한성옥 등 많은 유명 인사가 함께했습니다. 수상한 페스티벌 외에도 수상한 CCM 대회, 예배자 학교 등 다양한 문화 행사가 이곳 수상한 거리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교회를 도울 수 있는 어떤 사역들, 그리고 교회가 지금 있는 모든 문화들, 예전에 문화의 밤을 페스티벌로 만든다든지 아니면 수련회에 어떤 고민들이 있다면 저희가 이제 도시형 수련을 해본다든지, 청년들 안에서 그 삶의 예배가 뭘까라는 고민들이 있다면 직업별 수련을 해본다든지, 홍대 투어라고 지금 104번째 진행하고 있는데 104개 동안에 계속 이제 3년 동안에 청소년들이 오면 양화진, 토크콘서트, 맛집 투어, 연극 공연 관람 이런 여행 프로그램을 만든다든지.
대형 교회에서 사역을 해온 백 대표는 한 영혼에 대해 잘 모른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해 교회를 나와 홍대 한가운데로 나왔습니다. 8년째 홍대에서 사역을 이어온 백 대표는 문화선교는 사역이 아닌 예배의 완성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삶을 드린 사람들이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 그 자체가 문화라는 겁니다.
이 땅에는 지금은 우리가 너무 분리된 거죠. 기독교의 삶, 문화라는 게 결국 삶인데 삶이 너무 분리돼 있고 또 흔히 함몰돼 있다고도 하고요. 근데 결국 함께 있어야 되는 건데 그 방법을 우리가 지금까지는 고민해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지금의 교회도 결국 예배 드린 다음에 결국 살아내는 문화사역, 이 자체에 대해서 저는 문화사역이 문화사역이 아니라 결국 완성된 예배라고 생각해요.
백 대표는 홍대가 문화 영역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말합니다. 홍대에서 생산되는 다양한 문화가 다음 세대 교회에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좋은 문화를 계속해서 만들어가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홍대라는 곳은 사실은 수많은 예배자가 있는 곳이죠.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 만들어지는 모든 문화는 앞으로 다음 세대들에게 영향을 주고 입고 먹고 마시는 문화가 되는 거죠. 흔히 여기서 이제 뭐 나쁜 문화도 만들어지고 좋은 문화도 만들어지고, 뭐 퀴어 축제라는 축제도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우리가 듣고 보는 모든 지금의 앞으로 어떤 창조되고 듣는 어떤 음악들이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여기에 새로운 어떤 컨텐츠, 새로운 어떤 방향성이 여기서 만들어지고,
백 대표는 방향성을 잃어 힘들어하는 청년들에게 하나님의 가치를 통해 방향성을 제시하고 소망을 전하고 싶다고 고백합니다.
이 땅에서 기독교 가치를 가지고 살아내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방향성을 갖게 하고 소망을 갖게 하고 아이디어를 갖게 하고, 때로는 수상한 거리라는 단체가 독특한 게 생태계예요. 이곳에 들어와서 뭘 해볼 수 있는 거죠. 이곳에 있는 공간과 이곳에 있는 어떤 홍대라는 지역의 특수성 때문에 같이 협업해 볼 수 있는 어떤 장들을 조금씩 도와주는 거죠.
세속적 가치가 만연한 곳에서 가장 복음적인 것을 전하는 수상한 거리. 그 아름다운 도전을 응원합니다. CGN 투데이 임성근입니다.